이찬원이 결국 경구호 혹은 결단의 구호를 외치듯 중대한 발표를 하며 전국을 들썩이게 만들었다. 팬들뿐 아니라 대중까지 놀라게 한 이번 발표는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이찬원의 인생과 커리어 전환점이 될 만한 결정적 선언이었다. 방송과 온라인 커뮤니티, 각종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이찬원 중대 발표, 찬또 결정, 국민 가수의 큰 결심이라는 해시태그로 뒤덮였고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실시간으로 확산됐다. 사건의 발단은 지난 주말 이찬원이 진행한 깜짝 라이브 방송이었다. 그동안 이 집 앨범 준비와 전국 콘서트 일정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던 그는 오늘은 여러분께 꼭 직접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며 조심스레 운을 뗐다. 평소 밝은 미소로 인사하던 그의 표정이 이날만큼은 진지했다. 팬들은 긴장된 분위기 속에서 숨을 죽였고 이찬원의 한마디가 공개되자마자 댓글창은 폭발했다. 이제 저는 제 이름으로, 제 음악으로, 그리고 제 방식으로 세상과 더 깊이 마주서려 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동시에 따뜻했다. 이찬원은 이어 그동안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한편으로는 기획된 가수, 트로트 아이돌이라는 이미지 속에 머물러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제 음악의 정체성을 스스로 정의하고 싶다고 선언했다. 즉, 이번 중대 발표의 핵심은 이찬원이 독립 레이블을 설립하고 직접 프로듀싱한 음악 프로젝트를 시작한다는 것이었다. 이찬원은 방송에서 소속사와의 계약이 원만히 종료되었고 새로운 길을 걷기로 했다며 함께해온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 길의 시작은 팬들과 함께하겠다고 밝혔다. 이찬원의 독립 소식이 전해지자 음악계는 즉각 반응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은 이미 하나의 브랜드다. 그가 어떤 소속사에 있든 대중은 그의 진심을 따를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그의 팬덤은 단순한 팬층이 아니라 문화 현상이다. 이찬원이 독립해도 오히려 활동의 폭이 넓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이찬원은 이어 저를 키워준 곳, 함께 울고 웃었던 분들에게 감사하지만 지금은 더 진솔하게 제 음악을 하고 싶어요. 상업적 성공보다 이찬원다운 음악을 듣고 싶다는 팬들의 목소리를 따라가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다. 그는 이번 결정을 내리기까지 오랜 고민과 두려움이 있었다고 고백했다. 겁이 났어요. 하지만 팬들이 주신 사랑이 제 등을 밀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사랑을 음악으로 되돌려드릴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그의 선언은 단순히 독립 소식에 그치지 않았다. 이찬원은 자신의 새로운 음악 레이블 이름도 공개했다. 이름은 찬소리. 그는 찬소리는 이찬원의 소리, 그리고 진심이 담긴 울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며 여기서 저는 노래뿐 아니라 공연, 콘텐츠, 그리고 젊은 음악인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감동을 만들고 싶다고 밝혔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이찬원이 드디어 자신의 길을 간다. 이건 가요계의 역사적인 순간. 그의 결단이 자랑스럽다는 응원이 쏟아졌다. 특히 팬클럽 찬스스는 실시간으로 트위터 해시태그 챌린지를 진행하며 시작, 이찬원 찬소리 시작, 우리의 소리는 계속된다 등의 문구로 전 세계 트렌드 상위권을 차지했다. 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발표를 이찬원의 진정한 제이 막의 시작으로 해석했다. 한 평론가는 이찬원은 이제 트로트 가수의 틀을 넘어선다. 그가 보여준 진심, 그리고 대중과의 교감 능력은 어느 장르에서도 통할 것이라며 이번 결단은 단순한 소속 변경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계의 구조적 변화를 예고한다고 말했다. 방송 후 이찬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출발, 새로운 노래, 그리고 같은 마음. 언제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짧은 글과 함께 흑백 사진 한 장을 올렸다. 사진 속 그는 피아노 앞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팬들은 그의 눈빛에 모든 게 담겨 있다. 이찬원의 음악 인생이 이제 진짜 시작되는 순간이라며 감동을 전했다. 이찬원의 결정은 단순히 개인적 변화를 넘어 동료 가수들에게도 큰 자극을 주고 있다. 한 후배 트로트 가수는 이찬원 선배님이 늘 말씀하시던 게 있어요. 노래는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거다. 그 말이 이번 선언으로 완성된 것 같다고 말했다. 그는 팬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제가 혼자 걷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함께 걸어주신다면 어떤 길이든 노래할 수 있습니다. 라며 울먹이듯 인사했다. 이 장면은 방송 종료 후 각종 커뮤니티에서 전율의 순간 이찬원의 눈물이 말한 모든 것으로 회자되며 큰 화제를 낳았다. 이번 발표로 인해 이찬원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다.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이미 새 레이블 찬소리의 첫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며 내년 초 발표를 목표로 신보 작업에 돌입했다고 한다. 단순한 트로트 앨범이 아닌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과 협업해 진짜 이찬원의 음악 세계를 펼칠 계획이다. 한편 방송 직후 국내 주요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찬원 중대 발표, 찬소리 레이블, 이찬원 독립선언이 상위권을 휩쓸었다. 관련 영상 조회수는 이십사 시간 만에 삼백만 회를 돌파하며 이찬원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결국 이찬원의 이번 발표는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하나의 문화적 사건으로 남게 됐다. 그는 더 이상 트로트의 청년으로만 머물지 않는다. 이제 그는 음악인 이찬원으로서 자신의 길을 스스로 만들어가려 한다. 그의 마지막 한마디는 방송을 지켜본 모든 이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다. 이제 시작입니다. 무대 위의 조명보다 노래 속의 진심으로 세상과 마주하겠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전국이 들썩였다. 이찬원의 새로운 시대가 지금 막 펼쳐지고 있다.